제가 잘랐어요.
아,
미용실에서 아무리 선생님 거 갖고 가서 보여주고 해달래도 너무 막 귀 파놓고 뒤에 이렇게 뿌리 내리고 그래서 선생님 동영상을 수십 번을 봐서 그걸 보고 그대로 이렇게 뒷거울로. 저는 보브 단발을 하고 싶은데 맨날 동영상 갖고 와서 이렇게 해달라 그래도 그 선생님 자기 고집이 있으니까.
아, 어. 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네. <laughs> 이거 수십 번을 봐갖고 다 외워버렸어. 이분 머리도 이렇게 단발, 그냥 단발이잖아요. 뒤에. 네.
보브단발.
그거를, 그래서 뒤가 짧고 앞이 길어지는 보브 단발을 해달라 그랬는데, 이렇게 쏟아지는 선생님 보브 단발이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꼭 귀를 이렇게 파고 이걸 이렇게 빼놔요.
연세 어떻게 되세요?
67세.
<gasps> 67? 화장을 진하게 하셨나 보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말도 안 돼.
화장 진하게 안 해요.
67은 전혀 안 보이는데. 집은 어디세요?
제가 금천구 시흥동에서 지금 2시간 운전하고 왔어요.
시흥동? 이 시간에?
네, 이게 얼마나 답답하면 그렇겠어요. 4년을 헤매고 다니다가 이게 제일 간단한 게 단발인 줄 알았는데 아무도 그거 못 하더라고요. 유튜브보다 더 잘생기셨네요.
다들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실물이 낫죠?
네, 실물이 나아요.
영상에서 제 얼굴 나오나요? 안 나올 텐데?
가끔 나와요. 제가 너무너무 재밌어서 또 보고 또 보고, 아우, 이게 왜 그렇게 어려워서 왜들 못 잘라줄까.
아.
<laughs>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본 거예요.
감고 나서 머리를 보여드리는 게 이 고객님이 드라이를 되게 잘하시는 거예요. 여기 튀어나왔다. 이분은 또 여기에 튀어나왔네? 여기를 잡는 거예요. 1cm 위로. 다시 여기를 잡는 거예요. On base, on base, free base, side base. 보이죠? 여기 1cm 만들어줘야 돼요. 만들고 연결. 여기는 45도 연결. 여기만 연결해줘야 돼요. 조금만 더 슬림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다시 on base. 두 장이 여기 튀어나왔어. 튀어나온 부분은 슬림하게 잘라주고 위에가 납작해요. 잘라주면 안 돼. 사선 여기만 연결. 가만히 있고 여기는 사이드 베이스 연결. 그리고 잘랐으면 다시 그렇지. 크로스 checking 누구지? 프리 베이스죠. 가져와서 드세요. 들고 끝에 안 잘라주고 여기만 잘라주고 한 단은 사이드 베이스 잘라줘요. 여기 잘라줘야 돼요. 잘라주고 자, 그리고 바로 cross checking 일자.
여기도 cross checking, cross checking 자를 게 없어요. 여기가 많이 있으면 뚱뚱하게 보여. 위에만 안 쳐주면 돼요. 여기는 thinning으로만. 어설프게 slicing, depointing 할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도 두 장이 튀어나와서 하나, 둘, 셋, 넷. 다. 부드러운 걸로. 동호생 thinning 기억나죠? 남수? 동호생 thinning 써요, 안 써요? 어때요? 동건쌤이 좋아요? thinning이 좋아요? 고객님이 thinning 칠 때 뜯기는 느낌 있으면 안 돼요. 부드럽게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 편하게. 자, 어우, 손목 아픕니다. 편하게 해주셔야 돼요. 편하게. 그리고 나서 확인하고 어디가 무거운가? 아, 이제 여기가 무겁다. 왜? 두 장이 튀어나왔죠? thinning으로 이렇게 그냥 보이셔야 돼, 눈으로 슬림한 거. 자, 슬림해졌죠? 솔직히 아직 슬림한 거 못 느끼신 분? 진주?
전주.
전주 어때요? 느껴서 못 느꼈어요? 다시 1cm 뜹니다. 0도 자를 게 지금은 없어요, 고객님이. 왜 없죠? 짧아서 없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천장부터 바로 드세요. 바로 두고 마지막 잘랐던 라인 여기 보이죠? 여기보다 딱 1cm만 길게 잘라요. 여기만. 그리고 바로 직각 90도, 여기도 직각 90도 들어줘요. 여기도 직각 90도, 여기도 직각 90도 들어줘요, 그냥. 그리고 다시 1cm. 마지막 잘랐던 라인 여기만 들어서 마지막 잘랐던 라인은 없어. 똑같아요. 그럼 자를 게 없다는 거예요. 연결만 하시면 돼요. 위에를 잘라주면 안 돼. 볼륨이 살릴 부분이에요. 자를 게 없죠. 그리고 나서 확인하고 지금은 살짝 있다, 그치? 연결만. 자르지 말고 그 전보다 약간만 더 길게. 1cm가 안 되니까 0.5cm 약간 길게 되겠네요. 자, 보세요. 자르고 손을 빼는 순간 자체가 볼륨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바짝 자르면 다 삐쳐. 볼륨을 줘야지, 이렇게. 커트 했는데 느낌이 약간 둔탁해요. 둔탁한데 천천히. 그리고 여기도 무거운데 thinning으로. 여기 좀 무겁죠? 자, 여기도 좀 무겁다. 자, 좀 가벼워진다. 그치? 자, 친다 안 친다 비교 한번 해볼까요? 보통 초보자분들이나 조금 어색하신 분들은 곱슬머리를 그거를 이렇게 뻗치는 거를 자르려고 그래요. 안 돼요. 남겨서 그 부분을 thinning으로 보세요. 조절해줘야지, 이렇게. 그래야 볼륨이 있으면서 안 뻗치고 쏙 들어가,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기존보다 3cm가 길어야 예쁘거든요. 근데 고객님은 기존보다 1cm 밖에 안 길어. 그럼 자체 위가 짧아서 그래요. 2cm가 더 길어야 뻥긋해 보이는 거예요.
맨날 그쪽은 뻗쳐요.
연결이 안 되지? 그럼 다 뻗치는 거야. 무겁게 잘라 주셔야 돼요. 이게 감싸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 부분이 다 뻗치는 거야. 1cm 뜹니다. 그리고 이 손님이 아까 이렇게 잘라서 들어가는 게 싫다 그랬어요. 그러면 자르면 안 돼요. 바로 우리 보브컷 1번처럼 기억나죠? 뒤로 당겨서 잘랐던 라인 여기 보이죠? 여기가 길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게 이 고객님이 갖고 있는 라인이에요. 자, 잘못 자르면 이게 들어가는 게 싫다 그랬죠? 저는 여기 안 자른 거예요, 지금. 첫 번째 라인은 그냥 갑니다. 다시 1cm 떠요. 그리고 영도 잘라서 자를 게 있나 보고, 있죠, 여기. 잘라줘야죠. 다시 항상 영도 있으면 먼저 잘라주세요. 이제 여기 있다. 이제 없을 것 같아요. 2cm가 첫 번째 판넬. 여기 양끝 중간에만 연결하면 돼요. 각도는 천체주 각도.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들고 어디 보이세요? 여기 길죠? 이게 뻗치는 거야. 이게 뻗치는 거예요. 그걸 잘라줘야 돼요. 이게 뻗치는 거예요. 여기도 연결 어디? 중간 연결하셔야 돼요. 이게 연결 안 해서 고객님 싫은 거야. 중간에 튀어나와 보이는 거야. 각도는 천자주 각도, 여기, 여기, 중간, 여기만 연결. 이 판넬 유지하고 앞에 있는 라인 안 잘라줘요. 여기도 연결되나 안 되나 볼까? 없지. 그렇지. 사이드 자르면 다 똑같아, 이렇게. 여기서 자를 게 있나 확인하고 천자주 각도 드셔야 돼요. 어설프게 들면 X 되는 거야. 안 돼. 바로 드셔야 돼. 들어서 여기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서 잘라주고 사이드는 안 잘라주고. 오케이. 근데 여기서 들면 어우 씨, 어깨 아파. 그럼 세로. 잘할 때 이렇게 두 장 또 튀어나왔어, 여기가. 때문에 드셔야 돼요. 버티컬로. 보이죠? top이랑 여기 중간만 잘라주면 돼요. 여기는 잘라주면 안 돼요. 더 길르셔야 돼요. 그렇죠. 여기도 보세요. 어디? 여기만 잘라줘야 돼요. 여기도 연결. 자, 여기도 두 장이 튀어나왔습니다. 자를 게 없어요. 더 길르셔야 돼요. 길이를 넘겨서 자르게 되면 여기가 짧아지면 들어가 보여. 그래서 그렇게 자르지 말고 우리 보브컷 1번 잘랐던 것처럼 뒤로 가져와서 여기 안 자르고 여기만. 그리고 뒤로 연결만. 다시 0도로 라인 자를 게 있나? 약간 있죠? 자, 여기도 0도부터 하세요. 여러분들은. 자를 게 있다. 2cm가 첫 번째 판넬입니다. 천천히 들어볼게요. 두 번 중간 연결, 앞에 안 자르고 이렇게 잘라줘야 돼. 이게 삐치는 거야. 보세요. 연결되지? 백사이드랑. 그럼 보세요. 신기하게 쏙 들어가요. <laughs> 이걸 잘라줘야 돼요. 이게 뻗치는 부분이야. 여기도 들어서 여기만. 지금 이렇게 자를 거야. 이렇게 맞죠? 자를 게 있어 없어 지금? 없는 거야. 잘라주면 안 돼. 아직까지 짧은 거야. 보세요. 없지. 이 머리가 좀 더 1cm가 있어야 밸런스가 맞아요. 한번 연결해볼까? 아, 다 잘라야 되겠네. 왜요? 안 되지. 여기 두 장이 여기 튀어나왔잖아. 여기를 들어줘야지. 튀어나온 부분 어디냐면 이건 잘라줘야 돼. 앞머리 길죠? 이건 잘라줘야 돼요. 앞머리 길어요. 밸런스 안 맞아. 이건 잘라줘도 돼요. 눈썹 끝 연결. 보이시면 라인 보이죠? 이분 앞머리가 길어요. 위에는 잘라줘도 돼요. 이건 긴 거예요. 손질하기 힘들어요. 아, 이건 잘라줘도 돼요. 이건 잘라주고 연결. 이래 전체적으로 머리가 밸런스가 맞는 거예요. 여기 튀어나왔기 때문에 연결. 자, top은 여기만 연결만 자를 게 없어. 치킨 살짝만. 자, 앞머리도 좀 자를까요? 아니면?
앞머리를 원래는 조금 몇 가닥만 내렸던 건데 자꾸 자르다가 많아져갖고 그리고 아치형으로 잘라달라 그래도 꼭 중국 사람.
네. 아, 중간에만 자를게요.
네.
그리고 여기만 조금 이어지게 좀 잘라드릴게요. 이번 또 드라이 올라가니까 여기 있는 부분도
네, 조금만.
여기도 항상 코로 가져와서 여기만. 끝에 있는 머리 있죠? 길죠? 여기는 코까지 끌려오는 거 잘라주세요. 라인을 살짝 내주셔야 돼요. 여기도. 안 끌려오는 거 잘라주면 안 돼. 끌려오는 거야.
머리카락에 신경이 있어요.
어!
네.
아, 그래?
<laughs> 그냥 이게 머리를 만지기만 해도 이 선생님이 내 머리를 소중히 여기는지 아닌지 느낌이 딱 와요.
어. 아.
근데 하나 안 뜯기고 너무 소중하게 다뤄주시는 것 같아요.
아.
좋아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좀 예민하시구나.
네, 머리카락 뒤에서 잘라도 머리카락 신경이 있어요.
아. 알았어요. <laughs> 왜? 왜 그래? 좀 부드럽게 해줘야지. 부드럽게 이렇게 천천히 해줘야지. 부드럽게 해줘야지. 천천히 해줄게. 천천히 부드럽게. 천천히. 앞머리는 숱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머리 말려서 제가 보겠습니다.
말리기만 한 거야.
좀 세련돼졌어요.
드라이 안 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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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리기만 한 거죠? 그렇죠. 아까는 약간 둔탁했잖아. 지금은 조금 더 슬림해 보이죠?
아까는 되게 없어 보였고.
두 장 튀어나왔죠? 2cm 위로 여기만. 들고 나서 여기만. 여기는 잘라주면 안 돼요. 안 돼. 아까 누가 잘라 먹었지? 자, 이걸 자르는 순간 고객님이 딱 알 거야. 어? 좀 달라 보인다? 기장 안 자르고 여기만, 홀런드 여기만 잘라주세요. Disconnection. 치킨. 고객님은 오른쪽 괜찮은데 왼쪽이 머리가 삐쳐요.
네, 맞아요.
그렇죠. 보통 분들이 오른쪽이 뻗치는데 고객님은 왼쪽이 삐쳐요. 위에는 안 잘라줘야 돼. 그러면 볼륨 있으면서 좀 슬림하게 떨어졌을 거예요. 이 볼륨을 살 거예요. 이 상태에서 기르시면 돼요.
네, 네.
어때요? 좀 자르니까 어떠세요?
네, 훨씬 나아요.
엄마들은 전반적으로 얼굴이 한 60대 넘어가면 굴곡이 있어. 여기가 뚱뚱하잖아. 안 돼요. 여기 라인을 슬림하게 빼줘야 돼요. 빼주고 여기가 사라져요, 얼굴이. 여기가 두 장 튀어나왔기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만, 여기도 튀어나온 부분만 틴닝 해줘요. 살짝 disconnection 있지, 여기만.
거기를 맨날 고데기로 눌러주던 거.
그렇지. 그게 이걸 해주면서 자랄 때 손질이 더 편해요. 여기 좀 무거운 건 틴닝으로 그냥 여기만 해주면 돼. 살짝. 훨씬 더 가벼워지죠. 여기도 살짝만 틴닝으로. 여기도 틴닝으로만 살짝. 이제 이거는 감성 컷이에요. 오, 달라 보인다. 그쵸? 네. 여기도 살짝만 할게요. 여기는 두상이 많이 안 튀어나왔기 때문에 살짝만. 여기는 disconnection 보면 1cm 정도 단차가 나죠? 나야 돼. 나야 돼요. 그래야 머리가 뽕긋해져요. 뿌리 볼륨만 줄게요. 가지 않게 살짝만.
유튜브 보면서 이게 되게 신기했는데.
여기.
<laughs> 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laughs> 그냥 여기도 연결만 살짝만 하고 끝에는 라인을 그냥 펴주는 정도만. 사선으로 살리지 말고 그냥 연결만. 이분은 두상이 떠요. 옆으로 하셔야 돼요. 살리면 안 돼. 연결하고 여기는 두상 무슨 죽이셔야 되죠. 여기는 두상 눌러줘야 돼. 뜨니까. 그리고 완만하게 연결. 여기는 좀 살려보세요. 천천히. 이렇게 오셔. 이렇게 자연스럽게. 굵게 잡아서 감으셔야 돼요. 감고 여기다 바람 주고 하나, 둘, 셋. 그리고 끝에 펴주고 볼륨 주고 끝에 펴주고.
아, 괜찮아?
이게 커트 잘 해놓으면 드라이 별로 안 필요해요. 네.
아, 그렇구나.
이 옆에서 이 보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이렇게.
아, 그렇구나. 아, 컷.
커트가 잘 돼 있으면 약간 뻗쳐도 촌스럽지 않아요. 맨날 동영상 갖고 와서 이렇게 해달라 그래도 그 선생님 자기 고집이 있으니까 안 해주시더라고요.
고집이 있어요. 여기는 아까 뚱뚱했죠? 여기는 길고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여기는 A 라인이 연결되셔야 돼요. 뒤에는 기장은 자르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여기 좀 무거우니까 여기는 슬림하고 뒤집어 주셔야 돼요. 지금보다 두 달 지나면 더 이쁘실 거예요. 여기도 A 라인 점점 점점 자연스럽게 윗볼륨만 있고 끝에는 슬림하게 되셔야 돼요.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 짧아서 조금 더 한 달 지나면 느낌이 날 거예요.
처음에는 선생님 만나기 전에는 이 머리 해주세요. 계속 그런 거예요.
이거 완전 우리 보브컷 1번인데?
네, 선생님 거 그거 계속 그거 해주세요 그랬는데, 네.
근데 이 머리는 지금 머리에서는 안 나와요. 더 길러셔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저도 안 될 줄 알고 왔는데 그렇게 할 예정이니.
이게 앞머리가 연결이 돼야 조금 더 어려 보이세요. 이렇게 너무 짧고 여기가 너무 뚱뚱해요. 그 전체적으로 머리가 슬림한 느낌이 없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에서 그냥 이 스타일에서 모양을 내는 게 좋아요. 고객님이 들어올 때 그 머리를 먼저 모양을 보셔야 돼요. 아까 앞머리 이런 모양으로 오셨다. 그쵸?
맞아요.
이렇게 눈을 보시고, 아, 이렇게 앞머리 드라이 해주면 되겠구나. 여기도 연결되게 살짝살짝
그러니까 한 10년 만져주신 분처럼 금세 다 파악해.
살고 여기는 슬림하게 조금 더 기르면 A라인 이렇게 연결이 돼요.
네, 네.
뒤에 이렇게 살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네. 여기 가야지 머리가 살아날 수 있겠다 싶어서 왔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층이 거의 없어야 돼.
<laughs> 네, 네.
아, 그래도 머리 하니까 어려 보이세요.
훨씬 좋아졌어요.
하셔야 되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조심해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해서 이렇게 가면 돼요.
아, 예, 예.
하나로 갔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 당면에서 기장을 잘라줘야 풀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머리가 뜨죠, 여기가. 1cm만 떠서 nape보다 사이드를 먼저 잘라서 nape를 연결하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러워요. 나오죠? 빗질이 엉성하지. 빗질 여기서 이렇게 가줘야 돼요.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그렇지. 손 놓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그렇지, 됐어요. 다시 뒤에 끌려오는 눈만 보고.